아, 솔 좀 여기로 댕겨봐라. 아, 나 진짜.
나이스.
모대 없어졌음.
우리 우리 문어와 용 협회가
어, 뒤에 모데!
오, 쉣.
존나 존나 쳐맞다 들어가서 이길 것 같은데. <laughs> 전무.
오, 좀 아픈데?
암살자는 태생적으로 모데카이저를 못 이깁니다.
아, 까비.
뒤져.
나이스.
오 씨발! 야! 기모티.
오, 나이스!
<laughs>
저희 턴 쓴 거 같으니까 정비하죠.
우리 우리 기모티 협회는 집에 가지 않습니다.
저희 타코 협회에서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
온다.
아씨, 이걸 들어와?
죽여.
<laughs> 저 저거 진짜.
<laughs> 저희 기 저희 기모티 협회는
아, 저 새끼
잭붕아.
빠지지 않았 리얼.
진짜. 님들 얘 둘이 와요. 얘 둘이 와요.
기모 아, 뒤로 온다 이 새끼.
궁 조심.
일로 빠져.
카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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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르마 뒤에.
선택해, 얘들아.
어, 일로 가면 어떠한가?
<laughs> 점멸 빠졌죠? 점멸 빠졌죠?